벼랑 끝에 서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래를 내려다볼 때 심장이 멎을 것만 같은 그 공포. 더 무서운 건 뭘까요? 내가 아무리 소리쳐도 세상 그 누구도 듣지 못한다는 것. 그 지독한 고립감입니다. 숨 쉬는 것조차 고통인 순간, 이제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어둠. 혹시 지금 그 자리에 계신가요? 성경을 읽어도 눈에 들어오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만 같아 원망만 가득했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 처절한 어둠이 사실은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서 여러분을 안고 계시는 거룩한 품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한영숙 성도님입니다. 이십 년 동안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홀로 두 자녀를 키워내셨습니다. 오십삼 세 작년 가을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왔습니다.
유방암 삼 기입니다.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수술비는, 항암 치료비는?
감당할 길이 없었습니다. 매일 밤 거실 바닥에 엎드려 통곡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는 없잖아요. 평생 남을 위해 봉사하고 헌금하며 살았는데.
돌아온 건 고작 죽음의 공포뿐. 한영숙 성도님은 교회도 끊고 방 안에 틀어박혔습니다. 서서히 죽음만을 기다렸습니다. 병원에서는 말했습니다.
항암 치료를 견뎌야 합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체력도 의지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실 침대 옆에 놓인 낡은 성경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무심코 펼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이 말씀이 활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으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영숙 성도님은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암이라는 파도만 보느라 그 파도 위에서 손을 내밀고 계신 예수님을 완전히 잊고 있었다는 것을. 그 자리에서 환자복이 다 젖을 정도로 울었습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그 순간 마음을 짓누르던 죽음의 공포가 안개처럼 사라졌습니다. 항암 치료의 고통 속에서도 주님이 내 곁에 계신다는 확신. 의사들이 놀랐습니다.
체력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어요.
육 개월 뒤 검사.
암세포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아졌습니다.
기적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 구절 하나가 가진 능력입니다. 단순히 위로를 받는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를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놓는 강력한 영적 에너지였습니다. 성경 말씀 한 줄에 그것이 담겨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을 보십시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옵니다. 이건 단순한 시가 아닙니다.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가 나의 개인 비서가 되어 이십사 시간 나를 지키시겠다는 공식적인 선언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눈을 부릅뜨고 우리를 노리는 악한 세력들을 막아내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이 착각합니다. 고난이 오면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다고 말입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가장 힘들 때 가장 바쁘게 움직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흘리는 눈물 한 방울도 하늘 유리병에 담아 기억하십니다. 가장 완벽한 때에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그 눈물을 기쁨의 찬송으로 바꿔주실 준비를 이미 마치셨습니다. 지금 겪는 경제적 빈곤, 인간관계의 배신, 원인 모를 우울감, 이것들은 여러분을 파괴하려는 독화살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영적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 더 큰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정교한 조각 칼날입니다. 사십이 세 이진호 집사님은 건설 현장에서 추락사고로 하반신 마비 판정을 받아 오 년 동안 병원 침대에 누워 자신의 인생은 끝났다고 저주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붙잡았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재활에 성공했습니다. 지금은 휠체어를 타고 선교지를 누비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의사들은 말했습니다. 영 퍼센트 가능성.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했습니다. 백 퍼센트 응답. 그 말씀을 진짜로 믿고 한 걸음씩 내디뎠을 때 끊어졌던 신경이 살아나고 굳어있던 근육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치고 힘들 때 여러분이 찾아야 할 곳은 술집이 아닙니다. 세상의 상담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된 성경책입니다. 그 안에서 나를 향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심장 소리를 들으십시오. 괜찮다.
내가 너를 돕겠다. 그때 비로소 여러분의 영혼은 다시 숨쉬고 여러분의 삶은 다시 꽃을 피웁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지금 여러분이 죽을 것 같아도 결코 죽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여러분의 고난의 끝을 정해두셨기 때문입니다. 그 끝에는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엄청난 보석 같은 축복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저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세상의 무게에 짓눌려 숨조차 쉬기 힘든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간절히 중보합니다. 어둠 속에 갇혀 떨고 있는 그들의 영혼 위에 하늘의 찬란한 빛을 비추어 주시고 모든 두려움과 근심의 사슬을 예수의 이름으로 완전히 끊어 주옵소서. 질병의 고통으로 신음하는 자들에게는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이 임하여 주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암세포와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경제적인 가뭄 속에서 허덕이는 가정에는 여호와 이레 예비하시는 하나님이 임하여 주셔서 하늘 문을 여시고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풍성한 채우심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관계의 상처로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진 이들에게는 성령의 위로하심이 임하여 모든 쓴 뿌리가 뽑히고 용서와 사랑의 마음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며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세상의 풍파에 휩쓸리지 않고 주님의 꿈을 꾸는 보석 같은 인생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억세게 하시고 참으로 도와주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오며 이미 응답받았음을 믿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오늘부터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사오니 주님 영광 홀로 받아주시고 우리를 가난과 질병과 죽음에서 건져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친 어깨 위에 놓인 그 짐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을 무너뜨리기 위한 무거운 바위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르게 할 날개입니다. 고난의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열기를 견뎌낸 사람만이 정금 같은 믿음의 면류관을 쓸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도를 보지 마십시오. 파도 너머에서 미소 짓고 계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당당하게 세상으로 걸어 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무너진 가슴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생명줄이 되었다면 댓글로 이렇게 선포해 주십시오.
나의 도움은 오직 여호와에게서 옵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하늘 보좌에 상달되게 하시고 이 생명의 소식이 고난받는 이들에게 전해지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하늘의 동역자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여러분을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의 손을 꽉 잡고 계시며 여러분의 인생을 반드시 축복의 대서사시로 완성하실 것입니다. 담대하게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늘 강건하시고 평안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